연예인 신앙 고백, 배우 겸 가수 엄정화. 제가 하나님을 못 만났으면 못 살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날 만나주셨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셔서 너무 좋았어요. 아넌딜라이트, 다윗처럼 찬양하는 곳이라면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싶어요. 블로드미르 젤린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러시아가 대성당과 교회를 모두 파괴하더라도 우크라이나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진실한 믿음과 사람에 대한 신념을 파괴할 수는 없습니다. 꼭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배우 김선경 간증 중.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모든 걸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내 아빠로 생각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세상이 주는 돈과 명예가 행복을 주는 게 아니에요. 저로 인해 누군가가 웃을 때 행복합니다. 개그우먼 오나미. 제 이름만 들어도 웃음이 날 수 있는 개그우먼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에 웃음을 전할 수 있는 달란트를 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조이현, 2021 KBS 연기대상 청소년 연기상 5월의 청춘 출연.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레 2021 KBS 연기대상 청소년 연기상 안녕 나야 출연. 우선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멀리서도 기도해 주시는 팬분들과 교회 식구분들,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빠랑 오빠랑 언니께 고맙고 미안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가수 홍대광 간증 중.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내가 무언가 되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걸 깨닫게 해주셨어요. 겸손한 마음을 가졌을 때에는 너를 세울 것이고 교만한 마음을 가졌을 때에는 다시 낮출 것이다. 하나님께서 늘 저희 삶에서 같은 마음을 주셨어요. 가수 강균성 6월 6일 간증 중. 예배가 저를 살렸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이 있든 예배를 포기하지 마세요. 가수 케빈 오 슈퍼스타 K7 우승자. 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무대에 서서 노래하면서 제 노래, 마음, 모든 영혼 다 하나님께 드립니다.